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 TV. 오늘은 2018년 8월 2일자 워싱턴포스트사설 첫 문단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목 The Supreme Court isn't stopping gerrymandering, so citizens are trying to 해서 여기 Supreme Court는 미국 대법원을 말합니다. Supreme 하면 최고 이런 말인데 최고법원, 즉 대법원입니다. 대법원이 isn't stopping, 멈추게 하지 않고 있다. 스톱시키지 않고 있다는 말. Gerrymandering. Gerrymandering은 잘 아시다시피 예, 자기 당에 유리한 선거구로 만들게 하다, 만들다, gerrymander 이런 말인데 거기에서 gerrymandering 명사형입니다. 동명사형인데 명사, 자기 당에 유리한 선거구로 만들기 이런 말로 이런 자당에 유리한 선거구 만들기 이런 행태를 대법원이 중단시키지 않고 있다. 이런 말. So citizens are trying to. 그래서 시민들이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다. 즉 그런 선거구 불법 획정 이런 것을 막으려고 하고 있다. 고치려고 하고 있다. 이런 말. 자, 그 다음 문단. Those who believe as we do. 이것을 믿는 사람들은 those who 뭐하는 사람들, 뭐하는 사람들, as we do 우리처럼, 우리가 믿는 것처럼, 우리처럼 이런 말. That 이하, 뭘 믿고 있습니까? That 이하를 믿고 있는 이런 말. Partisan gerrymandering. 이 partisan 하면은 party, part, 뭐 자기 당 이런 말에서 나오는데 정파적인, 당리 당략적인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런 정파적인, 당리 당략적인 gerrymandering, 선거구 획정, 선거구 조정 이 has become so extreme. 그렇게 극단적이 되어서 extreme, 너무너무 지나치게 되어서 that, so that 구문입니다. It violates constitutional principles and threatens our democracy. 자, 여기까지가 that절이네요. 이런 그 당리 당략적인 gerrymandering이 너무나 이제 막 그 극단적이 되어서 너무나 심하게 되어서 that it violate 그것이 constitutional principle 하면은 헌법적 원칙입니다. Constitutional principles 헌법적 원칙을 위배한다. 위배하게 되었다. 그리고 또 threatens our democracy 우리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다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말. 자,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옵니다. Were disappointed. 실망했다. Were disappointed. 언제? When the Supreme Court dodged the issue last term. 대법원이 dodge하면 이것은 피하다, dodgeball 뭐 피하는 볼, 피구 이렇게 할 때 회피하다 이런 말, the issue 그 문제를 즉 선거구 획정 이런 문제를 last term. 자, 여기 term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우리 뭐 학교에서는 뭐 학기 말, 뭐 학기 한 학기, 뭐 spring term, 뭐 fall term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대통령의 임기 등등 있는데 여기서는 대법원의 그런 회기를 말합니다. 대법원. 대법원은 무슨 회기가 있느냐? 미국 대법원은 회기가 있습니다. 우리 국회 회기가 있죠. 그처럼 대부분의 미국에서는 회기가 있는데 10월 달에 시작해서 7월 초에 마칩니다. 대체로. 지금 이제 이번 회기는 마쳤습니다. 대법원이. 이제 대부분은 방학입니다. 쉬고 있는데. 자, 마지막 회기에서 이 문제를 회피해 버렸다는 말. 회피했을 때 이런 사람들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실망했다 이런 말. Its refusal in June. 6월 달에 그것이 대법원이 거절했습니다. 뭘 거절했습니까? On technical grounds. 이거는 이제 기술적인 근거로, 기술적인 문제로 이런 말. 이 ground는 어떤 근거, 이유를 말합니다. 기술적인 이유로 뭐 하길 거절했죠? Refusal to consider two egregious cases of partisan gerrymandering. 자, 여기까지. 고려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이런 것을 심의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두 개의 egregious 하면 이것은 어처구니 없는 이런 말입니다. 원래 이 greg, greg 하면 무리입니다. 무리, 그룹인데 그룹, 그룹 아시죠? E 하면은 그 밖에, outside 이런 말입니다. outside. 그 무리 밖에 있는 해서 무리를 벗어난 엄청나게 아주 그 터무니없는 뭐 그 도저히 통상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이런 말입니다. 어처구니 없는 이런 두 개의 어처구니 없는 사건, 케이스, 사건입니다. 법원에서 사건, partisan gerrymandering, 그런 당리적인 그런 선거구 획정의 두 가지의 엄청난 이 사건, 이것을 심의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어떤 기술적인 이유로 인해서 거절한 것, refusal, 이것이 seem to 뭐뭐 하는 것처럼 보였다. dash 하면 이것은 뭐 내동댕이 치는 그런 소리를 흉내내는 말입니다. dash 해서 dash, dash 이렇게 해서 박살내다, 뭐 내동댕이 치다 이런 말입니다. A good chance for reform. 개혁을 위한 그런 좋은 기회를 내동댕이 쳐버린 것처럼 보였다. 자, 다음. Lawmakers in state houses who control the process after all. 자, 이 의원들입니다. 의회 의원들 in state houses. 이 state house 하면 이것은 주의회 의사당입니다. 연방의회가 아니고 연방의회는 Congress죠. 뭐 Senate 혹은 the House 이렇게 하는데 여기 state house 하면 이것은 주의회를 말합니다. 주의회 의원들. 이런 선거구 획정은 각 주마다 하기 때문에 각 주의 그 주의회가 이것을 담당을 합니다. 연방의회가 하는 것이 아니고. 자, 각 주의회의 그런 의원들이 who control the process, 이런 과정, 즉 선거구 획정 과정을 이 컨트롤하는, 통제하는 이런 것을 담당하는 이런 그 의원들이, 주의회 의원들이 결국은 have little incentive, 인센티브는 이제 동기, 유인 뭐 이런 것인데 별로 동기가 없다는 말입니다. 뭐 할 동기? To fix a system. Fix는 여기서는 고치다는 말입니다. Repair입니다. Fix는 뜻이 많죠. 원래 고정시키다. 뭘 음식 같은 것을 급하게 만들다. 여기서는 고치다, repair입니다. Fix a system. 이런 제도를 고칠 그런 동기가 별로 없다는 말입니다. Have little incentive. They have rigged to benefit themselves. A system하고 이렇게 명사와 대명사 혹은 명사와 명사가 <clears throat> 바로 부딪히죠. 이런 경우는 나올 수가 영어에는 없습니다. 물론 앞에 명사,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는 있습니다만 그런 경우 외에는 명사와 명사가 부딪힐 수가 없는 것인데 이렇게 명사와 명사가 부딪힌다는 것은 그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제도입니까? 그들이, 즉 주의회 의원들이 rig 하면 이것은 이제 조작하다. 원래 rig는 배에 실는 그런 각종 장비를 말합니다. 그래서 뭐 급하게 실다 이런 말, 급하게 장비를 갖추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런 말에서 조작하다 이런 말까지 됩니다. 그들이 조작한 이런 말이죠. 뭐 하기 위해? Benefit themselves. 자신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 즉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 조작한 그 시스템, 그 제도를 자기들이 왜 고치겠냐 이거죠. 그걸 고칠 그런 동기가 별로 없다는 말입니다. 뭘 예를 들어 뭐 엄청난 뭐 예를 들어서 이걸 고치면 뭐 돈을 1인당 뭐 <laughs> 몇백만 불 주겠다 이러면 모르겠지만은 그냥 이것을 고칠 이유가 별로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 손 놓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마저도 이것을 이제 뭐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이런 것을 이제 기술적인 문제로 그 심의하기를 거절해버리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정말 시민들이 나서지 않을 수가 없다. 이런 의미로 뒤에 사설이 이어지는데 오늘 사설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